한컴이 글로벌 브랜드인 버거킹의 50억 원 규모의 광고 대행을 위한 경쟁 PT에 참여해 TVCF 광고 대행 계약에 성공하며 2013년 새해를 힘차게 열었습니다. 한컴 안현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한컴은 글로벌 광고주인 버거킹을 신규 광고주로 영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. 한컴은 이번 광고 캠페인을 통해 버거킹의 현재 마켓 포지션을 파악하고 주력 상품인 와퍼가 소비자에게 사랑받는 my brand가 되어야 함을 강조했는데요. 소비자들의 공감, 참여, 확산을 동시에 유발시키는 크리에이티브 솔루션 및 지속적인 매출 견인을 위한 아이디어를 제안함으로써 버거킹의 2013년 광고 캠페인 파트너로 최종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. 지난 서울우유 광고대행 계약 연장에 이어 이번 버거킹과의 신규 광고대행 계약은 앞으로 신규 광고주 영입에 더욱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한컴의 브랜드 강화에 일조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Creative People, Creative Excellence, 한컴 안현아입니다.